안녕하세요. 오늘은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운동 효과를 볼 수 있는 전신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선 자세로 시작합니다. 다리는 골반 넓이만큼 벌려줍니다. 코로 공기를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하며 내쉬는 호흡에 고개부터 끄덕해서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숙입니다. 팔은 편안하게 두고 무릎 다 펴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손끝으로 바닥 짚고 척추 길게 전방으로 뻗어 척추가 늘어나는 느낌 받을게요. 다시 상체에 힘을 풀어 상체 구부린 자세로 돌아갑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꼬리뼈를 배꼽 쪽으로 말아 자연스럽게 상체를 세웁니다. 시작 자세로 돌아갑니다. 한 번 더 반복해요. 숨을 마시고 준비. 내쉬는 숨에 상체 바닥으로 숙입니다. 손끝으로 바닥 짚으면서 척추 길게 스트레칭. 다시 허리 굽혀 숙여주시고 팔꿈치를 서로 잡습니다. 좌우로 흔들며 상체 긴장을 풀어주세요. 움직임 멈추고 손 풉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 세울게요. 다시 선자세. 이번엔 몸의 옆면을 늘려볼게요. 다리는 골반 넓이, 양손 만세. 오른손으로 왼손목 잡아 오른쪽으로 기울입니다. 왼쪽 발바닥으로 바닥을 꾹 눌러 왼쪽 옆구리 늘어남 느껴주세요. 천천히 돌아옵니다. 한 번 더 반복할게요. 다시 몸통 오른쪽으로 기울여주세요. 왼쪽의 팔과 몸, 다리 옆면이 늘어나요. 몸통 다시 정면. 반대쪽 진행할게요. 이번에는 왼손으로 오른손목 잡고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이번엔 오른쪽 발바닥으로 바닥을 꾹 눌러줍니다. 한 번 더 반복할게요. 오른쪽의 팔과 몸의 옆면, 다리가 늘어나는 느낌이 있습니다. 천천히 돌아와 줍니다. 조금 더 움직여 몸을 깨워보겠습니다. 양팔을 천장으로 길게 뻗어 손깍지를 낍니다. 검지만 빼서 침 찌르듯이 손 모양 만들어줍니다. 손가락을 천장 방향으로 쭉 찌르고 정수리도 천장 방향으로 뽑아주듯 몸 전체를 늘려줍니다.
이 상태로 까치발을 들어주세요. 뒤꿈치 내리고 다시 올립니다. 세 번 더 반복할게요. 하나, 내리고, 둘, 많이 흔들릴 거예요. 엄지 발가락으로 바닥 계속 눌러주세요. 내리고 셋, 손발 다 내려줍니다. 매트 앞쪽으로 한 걸음 이동합니다. 다시 양발 골반 넓이로 벌립니다. 왼발에 살짝 무게 싣고 오른 무릎 구부려 발을 바닥에서 들어주세요. 그 상태로 천천히 바깥 방향으로 무릎을 돌려서 가볍게 골반 긴장을 풀어줍니다. 발을 공중으로 계속 들 필요 없어요. 오른 다리 내리고 올리면서 고관절이 부드러워지도록 돌려줍니다. 안쪽으로도 돌려주세요. 오른발 바닥에 두고 그대로 뒤로 보내 런지 자세 만들어줍니다. 양팔 천장으로 들어주세요. 배꼽을 등 쪽으로 쏙 넣어 아랫배에도 같이 힘을 줍니다. 몸을 천장으로 길게 세워주세요. 오른발 축 세워서 허벅지 뒤가 단단해짐 느낄게요. 유지. 다음 양팔 좌우로 벌립니다. 왼쪽으로 몸통 회전합니다. 팔만 많이 돌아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이 상태로 유지할게요. 다시 정면. 한 번 더 왼쪽으로 몸통 회전. 그 자세에서 왼손으로 오른 허벅지 뒤쪽을 잡고 오른손으로 뒤쪽 대각선 방향으로 천장을 찌르면서 몸이 활처럼 휘듯이 뒤로 밴딩해줍니다. 유지할게요. 다시 몸통을 정면 볼 수 있도록 돌립니다. 양팔 천장 뻗고 다시 런지 자세 잡습니다. 몸이 앞쪽으로 숙여지지 않도록 세워주시고 오른 골반 앞으로 당겨서 골반 정면으로 나란히 둡니다. 그 상태로 오른 무릎 바닥에 닿지 않게 구부립니다. 다시 무릎 펴면서 올라옵니다. 하나, 다섯 번 반복할게요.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무릎을 바닥에 대고 엉덩이 뒤로 보내며 왼무릎을 폅니다. 왼 발가락 몸통 방향으로 당겨주시고 손은 바닥 짚습니다. 고관절 접히듯 상체를 숙여줍니다. 이때 등과 허리가 너무 굽어지지 않도록 상체를 정면으로 길게 늘리며 숙입니다. 가슴이 무릎과 가까워져요. 이번엔 몸통을 앞으로 해서 왼무릎 구부리고 양손 왼무릎 위에 얹습니다. 상체 세워 오른쪽 고관절의 앞면을 늘려줍니다. 이때 몸을 앞으로 많이 옮기지 말고 상체를 세워 오른쪽 골반을 바닥 방향으로 눌러줍니다. 손은 무릎을 계속 밀어주세요. 양손으로 바닥을 짚고 왼다리 뒤로 보내어 하이 플랭크. 양쪽 날개뼈 사이가 멀어지듯 바닥을 손으로 잘 밀어주세요. 고개 거북목 되지 않게 약간 당겨줍니다. 그 상태로 오른 무릎 가슴으로 당깁니다. 원위치. 왼무릎 가슴으로 10번 반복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원위치. 하이 플랭크 자세. 등이 꺼지지 않도록 양손 바닥 잘 밀어줍니다. 그 상태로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 터치 내리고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 터치 10번 반복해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엉덩이 뒤로 가져가 down dog 자세 만들어줍니다. 숨 한번 고를게요. 두 발 손 쪽으로 천천히 걸어와요. 상체에 힘 풀어줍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롤업으로 상체 올라와 줍니다. 반대쪽 진행할게요. 다시 양발 골반 넓이, 오른발에 살짝 무게 싣고 왼무릎 구부려 발을 바닥에서 들어 천천히 바깥 방향으로 무릎을 돌립니다. 가볍게 골반 긴장 풀어줍니다. 발 공중으로 들 필요 없어요. 왼다리를 내리고 올리면서 고관절이 부드러워지도록 돌려줍니다. 안쪽으로도 돌려주세요. 멈추고 왼발을 그대로 뒤로 보내 런지 자세, 양팔 천장으로 들어주세요. 배꼽을 등 쪽으로 쑥 넣어 아랫배에도 같이 힘을 줍니다. 몸을 천장으로 길게 세워주세요. 유지. 양팔 좌우로 벌려줍니다. 그대로 오른쪽으로 몸통 회전시켜요. 다시 정면. 한 번 더 오른쪽으로 몸통 회전 유지합니다.
그 자세에서 오른손으로 왼 허벅지 뒤쪽을 잡고 왼손으로 뒤쪽 대각선 방향 천장 찌르면서 몸이 활처럼 휘듯이 뒤로 밴딩해줍니다. 유지. 다시 몸통을 정면 볼 수 있도록 돌려줍니다. 양팔 천장으로 뻗고 다시 런지 자세 잡아줍니다. 이번엔 왼 무릎을 바닥에 닿지 않게 굽힙니다. 다시 오른 발바닥 누르면서 올라와 줍니다. 하나, 5번 반복할게요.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무릎을 바닥에 대고 엉덩이 뒤로 보내며 오른 무릎을 펴줍니다. 발가락 몸통 방향으로 당겨주시고 손은 바닥 짚습니다. 고관절이 접히듯 상체를 숙여줍니다. 이때 등과 허리가 너무 굽어지지 않도록 상체를 길게 늘리면서 숙입니다. 가슴이 무릎과 가까워져요. 그대로 몸통을 앞으로 이동해서 오른 무릎을 굽히고 양손 오른 무릎 위에 얹습니다. 상체를 세워서 왼쪽 고관절의 앞면을 늘려줍니다. 이때 몸을 앞으로 많이 옮기지 말고 왼쪽 골반을 바닥 방향으로 눌러줍니다. 유지합니다. 손으로 바닥 짚고 하이 플랭크 자세, 팔꿈치 굽혀 상체를 바닥으로 가슴이 바닥에 가까워집니다. 힘드신 분들은 무릎을 바닥에 대고 팔꿈치 굽혀 가슴을 바닥으로 완전히 내려가 줍니다. 바로 이어서 할게요. 양다리 골반 넓이, 양손 엄지와 검지를 맞대어 세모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고 엄지 위에 이마를 올립니다. 천천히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면서 상체만 세워요. 양쪽 어깨를 바깥으로 회전시킨다고 생각하시면 어깨가 퍼질 겁니다. 이때 허리 자극 오시는 분들은 골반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다리를 벌려주세요. 유지할게요. 그 상태로 양손을 뒤로 뻗고 하체를 바닥에서 띄웁니다. 발끝 포인트. 더 가능하신 분들은 양무릎을 굽혀서 손으로 발목 잡습니다. 손 풀지 않은 상태에서 몸을 앞뒤로 흔들어 줍니다. 10초 동안 해볼게요. 손 다리 풀어주시고 천장 보고 눕습니다. 무릎을 가슴 방향으로 끌어안고 휴식해줍니다.
손바닥을 바닥으로 내려주시고 두 다리를 들어 무릎을 90도로 구부립니다. 오른쪽부터 발끝 포인트에서 바닥을 가볍게 찍고 원위치, 왼쪽 찍고 원위치 10번 반복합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그대로 손을 앞으로 뻗어주시고 상체에 일어납니다. 보트 자세. 더 가능하신 분들은 무릎을 펴서 V자 자세로 만들어줍니다. 이때 명치를 앞으로 미는 힘으로 상체를 세웁니다. 조금만 버틸게요. 천천히 코어 힘 풀면서 눕습니다. 팔, 다리 천장으로 뻗어주시고 탈탈탈 털어줍니다. 무릎을 굽혀 다리를 상체로 당겨서 벌려줍니다. 해피베이비 자세, 손은 발날을 잡습니다. 그 다음 무릎을 굽힌 상태로 다리를 안쪽으로 모아 손으로 무릎을 잡고 다리를 돌려줍니다. 반대 방향으로도 돌려줄게요. 천천히 팔, 다리 바닥으로 내려주시고 천장 보고 누워 휴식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몸에 힘을 풀고 30초 정도 누워서 쉽니다. 몸에 힘이 들어간 곳이 있다면 숨을 통해서 완전한 이완을 하도록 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